아름다운 코와 편안한 숨을 책임질 별성형외과 이비인후과 전문의 강주용입니다. 코의 외형을 만지는 것은 단순 비중격 만곡증 수술한 직후부터 가능합니다. 하지만 비중격 재건술까지 신경 써야 될 개방형 수술을 시행한 다음에는 콧등을 자꾸 만지면 이 코끝의 힘이 약해지면서 코끝 처짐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수술한 이후에 2주간은 주의하셔야 됩니다. 코 안에는 실밥들이 많이 있는데요. 진물이나 피딱지들이 많이 엉켜 있다 보니까 코 안에 이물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코를 자꾸 만지게 될 경우에는 2차 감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코 안이 답답할 경우에는 만지기보다는 코 세척을 좀 더 신경 쓰는 것이 어떨까 싶네요. 비개방 수술한 이후에는 최소 2주간은 코를 풀지 말라고 합니다. 비중격 재건술까지 시행한 개방형 수술일 경우에는 6주까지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이유는 수술 초기에는 수술한 부위에 피가 고여서 비중격 혈종이 발생할 수도 있고 이후에 여러 가지 문제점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사이 공간이 뜨게 되면 회복하는 과정 중에서 비중격 점막이 두꺼워지거나 흉살이 발생하면서 코 안의 공간이 좁아질 수도 있습니다. 수술한 후에 코 안 분비물 때문에 많이 답답하시다고요? 차라리 코를 푼다기보다도 코 세척을 많이 하셔서 코 안에 있는 분비물들을 다 세척을 하는 것은 어떨까 싶네요. 네, 오늘은 비중격 만곡증에 대해서 두 번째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엔 좀 더 알차게 준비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